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역대급 현장을 들고 왔습니다. 저희 이런 현장 진짜 드디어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네요.
여기 현장은 시흥시에 위치한 주상복합 서른아홉 평 포베이 구조 아파트입니다.
준공연도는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정말 중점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마감재가 다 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바닥면은 또 육백에 천이백가 타일로 좀 시공이 되었고, 그리고 또 저희 주방은 저희 프리미엄급인 한샘의 키친바 오백 번 좀 들어갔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매트 카카오 블랙입니다.
예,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 뭐 라인 조명, 곳곳에 정말 저희가 목작업, 목공 많은 지금 품목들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오늘 구독자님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잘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장님 빨리 보여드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네.
거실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도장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페인트 시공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발페인트의 발레나 도장이 들어갔고요. 대부분의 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뿜칠을 진행을 하는데, 발레나 도장 같은 경우에는 뿜칠이 아닌 직접 롤러와 붓으로 저희가 이렇게 시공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 공기가 되게 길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페인트 기간만 얼마가 걸렸죠?
페인트 기간만 이 주 정도 좀 걸렸고요.
그 정도로 저희가 꼼꼼하게 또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마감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정말 만족할 정도로 지금 퀄리티를 얻었거든요.
여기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월 패드를 이동하는 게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자리에 살리면서 저희가 양쪽에 가벽을 설치를 하면서 이렇게 흑경으로 유리 선반을 이렇게 좀 해드렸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리고 지금 요 티비면의 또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요 지금 하부에 있는 장이거든요. 요 장이 사실은 기성이에요. 기성으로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했지만 벽면하고 똑같은 마감재 도장으로 일체감 있게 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바닥 타일이 지금 저희 육백에 천이백가 지금 타일로 지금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고급스러움이 훨씬 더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면이 지금 너무 기가 막힌 또 포인트로 잡아주셨어요. 이 거실면의 가운데에 이렇게 흑경으로 또 이렇게 좀 연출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천장을 흑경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 금속으로 테두리를 짜가지고 박스 안에 이런 라인 조명을 넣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포인트가 확 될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흑경으로 했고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심어드려서 되게 심플하게 연출을 좀 해드렸다. 고급스럽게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실링 팬도 그래서 지금 블랙 무광으로 또 설치를 해드렸어요.
네.
이 제품은 지금 루시에어의 블랙 무광 실링 팬 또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그네틱 조명이 기가 막힌 장소에 지금 들어갔어요.
네.
이쪽 면에도 지금 이제 소파를 넣은 이제 면이잖아요. 이 부분도 지금 마그네틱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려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인피니티, 저희 이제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갔는데요. 여기도 지금 저희가 또 시공이 들어간 게 있잖아요.
또 일체감 살리기 위해서 커버 같은 경우에도 뿜칠이 아닌 저희가 롤러질과 붓질로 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가 기존에 저희가 포베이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거실이 좁았어요. 사실 정말 좁았었는데 저희가 여기는 방을 하나를 터드렸다, 이렇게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또 어떠한 작업을 해주신 건가요?
외관재에 많이 쓰인 타일인데 실내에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사실 이 공간이 남을 수 없는 벽이긴 해요. 내력벽이 살짝 있어서 이러한 포인트로 좀 연출을 해드렸고, 고객님께서는 이러한 또 이제 알씨카 소품들을 연출하시는 공간을 꼭 원하셨어요. 저희가 이렇게 연출을 해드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 타일을 쓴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다, 이렇게 또 예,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공간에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자동문을 이렇게 또 설치를 해드려서 어, 고객님께서 또 일체감, 도장하고 일체감 있게 블랙 프레임으로 자동 중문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지금 여기 이제 현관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저희가 라인 조명을 주방하고 이어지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도 계속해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주방하고 경계가 나눠지는 부분에 벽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요 저희 불멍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거든요.
네.
야, 요 초이스 뭐예요? 이거? 이거 너무 지금 기가 막힌데요?
여기는 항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의 니즈를 많이 좀 파악한 현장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불멍 같은 경우에도 계약하자마자 고객님께서 요거는 바로 주문을 하셨고, <laughs> 이제 요것도 배치하는 것도 저희가 티비 밑에 쪽을 하냐 거실 중간 쪽을 하냐 좀 많은 고민을 했는데 가벽을 세우면서 이렇게 좀 시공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 거실 밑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공간인데 지금 이 구조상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여기 소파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티비 보시면서 정말 여유를 느끼실 수 있는 거죠. 불 다 꺼놓고 영화 보시면서 이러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게 저희가 이 불멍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저희가 이 대박인 공간이 일단 거실부터 설명을 드렸지만 주방이 더 초초초 대박입니다.
네.
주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그리고 주방입니다. 일단 이 주방은 저희 프리미엄급인 키친바 오백 번 카카오 블랙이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 벽면 도장에 정말 잘 어울리는 주방까지 프리미엄급으로 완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급스러움이 배가 더 될 수 있는 이유는 이 벽면에 무늬목 판넬로 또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 상부장은 어떠한 지금 또 생각으로 이렇게 설계를 또 해주신 건가요?
고객님께서는 약간 밝은 색깔 계열보다는 어두운 계열의 색상을 좀 약간 선호를 하셔가지고 미러장이라는 이 상부장을 선택을 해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렸더니 고객님께서 엄청 되게 만족하신 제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와. 야, 지금 은은하게 이렇게 좀 조명이 비춰지면서 여기 와인잔 놓으니까 진짜 로망인 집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다운라이트를 저희가 설치를 하지 않은 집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타공을 줄이면서 라인으로만 정리를 해드린 집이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는 마그네틱 조명, 그 다음에 주방에는 요 라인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 요 라인 조명 같은 경우도 다른 간접등이 없는데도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다시피 조도가 어마어마해요.
네.
여기에 또 아일랜드 후드나 이런 게 있으면 또 완결성이 많이 떨어졌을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올인원 쿡탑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후드가 필요가 없다 보니까 훨씬 더 완결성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는 지금 상판이 뭔가요?
이제 일반적인 상판보다는 결이 들어간 상판을 원하셔가지고요.
네. 음.
칸스톤 씨비티 네로마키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 약간 슬림하다 보니까는 고객님께서 되게 또 만족을 더 많이 하셨습니다.
아까 이 와인잔에 이어서 지금 여기 또 술 장식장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는데 지금 벽면 속에 이렇게 쏙 매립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여기 면 같은 경우에는 저 끝쪽에 날개벽이 털 수 없는 벽이어서 저희 저 공간을 어떻게 살리면 더 좋을까 해서 고객님과 협의하에 조명장을 좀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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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으로써 벽이 생기는 공간에 저희가 이렇게 여기 벽면처럼 보일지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히든 공간으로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게, 그러니까 장이 아닌 저희가 다 목공으로 이렇게 다 작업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 나가시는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터닝 도어를 설치를 해드렸다. 그리고 지금 여기 빌트인이 지금 모든 게 다 들어가셨어요. 프리미엄급인 또 밀레 오븐이 들어갔고, 와인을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와인 셀러를 저희가 딱 빌트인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매립을 딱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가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간이용 맥주 냉장고를 만들어 드렸다. 예, 여기는 정말 고객님께 술 창고죠. 예, 정말 프리미엄급인 주방이 저희 키친바가 들어갔지만 정말 마감까지 도장으로 전체적인 면이 더 어우러져서 좀 고급스럽게 나오는 것 같고요. 정말 멋있는 포인트가 더 있어요. 다이닝 룸이거든요.
여기 고객님께서 뭐든지 어떤 공간에도 키포인트를 만들어 달라. 벽면 쪽에는 저희가 wainscoting 느낌의 흑경이랑 라인 조명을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음. 음.
기역자, 니은자도 몇 날 며칠 밤을 새워서 어떻게 하면 조도가 잘 나올까, 그래서 연구한 끝에 이렇게 좀 시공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이 원래는 창문이었잖아요.
네.
예, 원래 창호가 이렇게 설치되는 부분인데 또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흑경으로 연출을 해드려서 환기나 채광을 받고 싶으실 때는 문을 여시면 되는 거고, 아, 오늘은 약간 무드를 느끼고 싶어 이러실 때는 딱 닫으시면은 완벽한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식사하는 공간도 이렇게 저희가 완벽하게 만들어 드렸다. 현관도 정말 저희가 멋스럽게 좀 연출을 해드린 것 같고요. 우측편에는 고객님께서 이렇게 또 장식을 해놓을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이런 벤치형 공간을 좀 만들어 드렸고요. 좌측 부분에는 일반 신발장이 아닌 이렇게 조명장으로 멋스러운 신발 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바닥 부분은 천이백 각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쪽 부분은 간접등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조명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trimless 조명이라는 또 조명이 설치가 됐고요. 곡선으로 또 이렇게 들어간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도장을 하는 시공 현장에는 좀 특화가 된 조명이다. 좀 고급스럽게 설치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욕실을 딱 들어가시면 정말 또 블랙톤의 고급스러움을 좀 저희가 좀 최대한 연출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좀 했고요. 변기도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블랙 무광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타일은 지금 저희가 육백에 천이백 각, 바닥은 육백에 육백 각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다. 수전들은 다 이렇게 매립 수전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 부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딩 부스로 만들어 드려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다 조적을 만들어 드리고 다 매립 수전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타일 선반을 만들어 드려서 일체감이 있게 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지금 또 휴덴트 환풍기를 설치를 해드려서 환기에는 문제가 없게 정말 디자인적과 기능성을 다 잡아드린 욕실로 만들어 드렸다. 예, 완전 이거 오 성급 호텔로 제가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람이 왔을 경우에는 여기 안방에 있는 문이 어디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좀 많이 생기실 거예요.
음. 음. 네.
이 거실면과 같이 루버로 히든 도어에다가 감쌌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일반 히든 도어로 주문을 받아서 시공을 할 때 루버를 한 번 더 씌웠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도장까지 이렇게 한번 저희가 수작업을 통해서 만들어 드렸다.
네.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저희 유럽형 스위치고요. 한국에서 제품이 없다 보니까는 이거 배송 받는 데만 이 주 정도 걸렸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거 와이파이 연동도 다 되고요.
네.
지금 이 디지털, 이 디지털 시대입니다. <laughs> 야, 안방입니다. 진짜 이 안방은 이제 역대급 또 안방 인테리어가 좀 나온 것 같고요.
네.
매립등이 없다 보니까 천장 부분에도 이렇게 라인 조명을 넣고, 와, 여기는 뭐예요? 정말로 띄운 공간을 또 만들어 주셨거든요.
보통 침대 프레임이 들어가는 공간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목작업을 통해서 타일로 된 저희가 침대 프레임을 좀 제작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야, 저희가 항상 또 영상 보여드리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침대 프레임도 많이 만들어 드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닥까지 저희가 다 그냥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러한 공간으로 또 만들어 드렸어요. 일단 이 부분은 지금 다 타일로 지금 저희가 마감을 다 해드린 거고, 아, 이쪽 파티션 부분도 지금 저희가 그냥만 나눠드린 거 아니에요. 다 요 라인에도 저희가 다 라인 조명을 다 심어드렸어요. 파티션인 부분도 저희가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좀 표현을 연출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되게 고급스러운 좀 화장대가 들어갔어요. 이게 라운드로 저희가 또 이렇게 시공을 마감을 해드렸고요. 지금 요 벽면도 다 도장으로 딱 되어 있다 보니까 또 히든 도어로 하니까 오, 이게 손잡이도 없고 뭐 어떤 공간이지?
네.
욕실입니다. <laughs> 네. 여기는 또 안방 욕실이고요. 타일 세면대를 넣어드리고 고급스러운 호텔 느낌의 욕실로 연출을 해드렸다. 일반 또 여닫이 부스로 이렇게 만들어드리고 브론즈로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의 취향이 듬뿍 담긴 또 욕실이고요. 또 확실히 저희도 고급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하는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을 쓰실 수 있게 저희가 한샘 바우 드레스룸으로 시공을 해드렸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은 트림리스 조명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드려서 고급스럽게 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더 패키지의 에이스 현철 실장이 영혼을 갈아 넣은 현장 잘 보여드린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여기 제가 조금 summary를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 전체 창호가 다 들어간 현장입니다. 시스템 창호도 곳곳에 좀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도장으로 진행을 한 현장이다. 바닥은 고급스러운 좀 타일로 들어갔고, 주방은 한샘의 프리미엄급인 키친바로 들어갔다. 그리고 곳곳에 고객님의 니즈가 담긴 특수장, 특수 시공들, 유럽형 온도 조절기, 자동문에 마그네틱 조명에 라인 조명에 저희가 뽐내볼 수 있는 시공은 모든 걸 다 뽐내본 현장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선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네.
<laughs> 너무 품목이 많아서 영상에 다 담겼을지 모르겠어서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좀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품목이 전체 들어간 현장이 지금 저희가 금액은 이억 삼천에 저희가 완성을 했고요. 되게 많은 금액이 들어갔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 구독자님들도 있으실 거고, 정말 그래도 열심히 했네 더 패키지가, 또 이렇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도 많으실 거라 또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아름다운 현장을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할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고요. 더 좋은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